아, 약간 영구머리가 됐을 것 같은데 오늘 이 회차입니다. 이 회차 보고 어, 제대로 된 어떤 객관적인 리뷰 한번 해보려고 하는데 또 보다 우는 거 아니야?
어떻게 오셨어요?
이동헌이라고 예약돼 있어.
두 장 하신 거 맞으시고요?
네네. 감사합니다. 지각생 왔네. 지각생 왔어. 지각생이 왔네. 반갑습니다.
반갑습니다.
자, 자, 전 찍어야 되니까 본인이 알아서 좀.
네.
오늘 우리는 브이아이피석에서 볼 겁니다.
헉, 세상에나.
리액션이 그거밖에 안 돼요. 브이아이피인데?
브이아이피. 아, 두 장, 두 장.
음, 자, 바로 입장합시다, 이제.
입장 하나요?
예, 예.
공연 중에는 사진 촬영은 제한되시고요. 저희 이동하실 땐 티켓 소지 부탁드리겠습니다.
네.
네.
저쪽에서 입장하시는 게 빠르게 입장하실 수 있으세요?
네.
감사합니다.
이 뮤지컬에 대한 정말 알고, 알고 있는 거 있나요?
아니요, 이번에 부당한 노동자들 이야기라는 것 정도까지만?
응. 그 정도만. 오케이. 녹화 여기까지.
난지.
음. 저희가 이제 할란 카운티를 금방 좀 뭐 나왔습니다.
팜플렛.
하, 어떠셨어요?
제가 이틀 동안 봤던 뮤지컬 중에서 솔직히 얘기해서 저는 보는 눈이 높은 편이거든요.
음. 음. 음.
손에 꼽을 정도의 스케일과 구성과 <laughs> 스토리도 너무 좋아가지고 내가 아, 옆에서 자꾸 찔끔찔끔 우는데
음. 음. <laughs>
<laughs> 아, 내가, 나 우리 둘 다 같이 앉아가지고 질질 짜고 있으면 안 될 것 같아가지고.
아니.
아니, 가장 감정이입이 잘 됐던 부분이 어떤 부분이시길래 지금 세 번을 보셨는데도 아직 헤어나오지 못하시는데.
음. 그러니까 제가 존과 나탈리의 그 아, 이 스포일러라서 말을 못하겠고 아무튼 존과 나탈리가 딱 나올 때 진짜 거기가 울컥했어요 정말.
나탈리. 응, 오케이, 오케이.
그러니까 이게 물론 이제 등장하는 인물 중에 이제 다니엘이라든지 뭐 엘레나라든지 걔는 이제 이십 대나 이제 십 대 애들의 어떤 이야기지만 존과 나탈리 같은 경우는 아마 배역 중을 봤을 때 그리고 비주얼 봤을 때 한 삼, 사십 대 정도 되는 거고, 저도 이제 올해 서른셋이 그러다 보니까 이제 뭐 그런 부분에 좀 더 감정적으로 좀 격해지는 부분도 있다.
맞아요, 맞아요. 음, 그쵸. 어떤 말인지 알 것 같아요.
음, 음, 음. 본인은 인성씨는.
저도 아, 제가 지금 연애를 히- 하고 있어서 그런지 모르겠는데 아무래도 아직까지는 부당한 대우를 받으면서까지의 막 노동 착취를 당하면서까지의 그런 일이 없어서 그런지 모르겠지만 아무래도 연애?
음, 음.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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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애에 대해서 조금 많이 감정이입이 됐던 것 같아요.
음, 음, 음,
근데 또 상황이 상황이니까 어, 그냥 우리 그냥 이렇게 평범하게 연애하는 것도 힘든데 저 상황에서 저렇게 막 포기할 거 다 포기해가면서 연애하는 거 보면
음. 그쵸, 그쵸. 그래도 전쟁 중에 아이는 생긴다. 어.
그렇지.
이건 본 사람만 압니다. 이거는. 아, 일단은 그래도, 그래도 객관적으로 뭔가 평가는 필요해요. 뭐 이제 저는 이제 연출자니까 연출자로서 보는 관점이 있고, 배우가 봤을 때 이번 이 할란 카운티라는 뮤지컬 어땠는지, 그러니까 전체적으로 뭐, 음,
그렇죠. 음, 배우가 봤을 때는 저는 일단 전체적으로 지금 너무 좋은 얘기들만 나오고 있어서 가지고 누가 보면 돈 받은 줄 알 거예요.
음, 음,
<laughs> 일단 제가 무대에 서면서도 느꼈고 늘 보면서도 느꼈던 건데 배우들과 조명과 무대, 음향이 진짜 잘 어우러졌을 때가 솔직히 극히 드물어요.
음, 음, 음.
근데 이 공연을 딱 봤는데 제일 딱 제일 많이 느꼈던 게 조명이 미쳤다.
아, 조명.
진짜 조명이 저 그냥 기계로 이거 메모리 다 해놓고 그냥 막 돌아가게 해놨나?
음, 음, 음,
할 정도로 너무 좋아요.
음,
그리고 배우들 연기와 그리고 그 상황에 대해서 너무 몰입되도록 어, 저 상황이 끝났네.
음, 음,
그래서 이 상황으로 넘어가야 되는데 이게 인위적이지가 않다는 거.
음, 음, 그치. 어, 솔직히 말해서 이게 뮤지컬인데 봤을 때는 약간 영화 같았다. 어, 보고 있는데 너무 자연스러워. 사실 이게 아,
어, 꺼불었어.
아, 홍 주시면
감사합니다. 자몽
음, 감사합니다.
가시죠.
저희가 지금 그 조명 문제 때문에 급하게 저희가 지금 센텀시티에서 서면역으로 넘어온 상태입니다. <laughs> 이게 무슨 난리야 진짜.
진짜 조명이 너무 영화 보듯이, 네, 영화 보듯이 그 장면 전환이라는 게 이게 아예 여, 그 조명이 아웃되고 전환이 되는 게 아니라 여기서 여기로 이렇게 그냥 살짝 살짝 전환되는 건데도 너무 자연스럽고 그 몰입을 안 깨는 아웃이어서 너무 좋았어요.
기깔, 아, 진짜 기깔났지 진짜로. 음. 음.
진짜 너무.
이제 우리가 자연스럽게 다음 장면 넘어가는 것처럼 그냥 그거 기본 자체로 워낙 무대 설치가 완벽했으니까 너무 효율적이었다.
음,
무대 공간을 이용하는 게 너무 효율적이어서, 그러니까 조명과 무대의 어떤 장치들 그리고 이제 배우들 동선, 어 저는 솔직히 어, 크게 막 단점으로 꼽을 만한 건 없었을 정도로 어, 좀 되게 좋았다.
음, 음.
왜냐면 사실 제가 뮤지컬 이게 어, 좀 앞서 봤던 뮤지컬들한테 되게 미안한데 제대로 된 뮤지컬이랑 이런 거구나 하는 걸 제가 이번에 느껴가지고.
저는 진짜 굳이 단점을 찾으라고 하면 아무리 뮤지컬이라고 해도 노래가 넘버가 너무 많은 느낌도 조금은 들었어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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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음.
과한 정도는 아닌데 그냥 조금 많네? 하는 정도?
음.
어, 이거 정도는 대사로 쳐서 넘어갔어도 참 좋았을 텐데.
음.
그래야 좀 이제 어떤 내용인지 좀 더 확실하게 알고 넘어갈 텐데 아무래도 음악으로 대체를 하려고 하다 보니까 이게 전, 저는 조금 제 머릿속에 입력이 잘 안 되더라고요, 내용이.
약간 저도 어, 동, 동감을 하는 부분이 너무 이제 이게 음악이 많고 전개가 확실히 스피디한 것도 있어요.
음,
그러니까 뮤지컬 어, 뭔가 이제 좀 루즈하게 늘어지는 부분도 없고 딱히 늘어지는 부분도 너무 없고 되게 보면서 막 몰입을 해서 보는데, 사실 이게 영화의전당 자체가 가지고 있는 단점 때문인지 모르겠는데 사실 음향도, 음향도 명확하게 딜리버리가 안 와요.
음, 맞아요. 음,
노래로 하면.
음,
일반 대사는 다들 아시다시피 조상웅 배우라든지 이하경 배우라든지 워낙 이제 쟁쟁한 배우들이 나오기 때문에 딜리버리가 이상하다고 말하면은 좀 더 이상하게 들릴 수 있는데, 이게 그 극장이 가지고 있는 단점이 있다 보니까 뭔가 좀 아쉬운 거예요. 그 노래가 안 나오고 그냥 대사로 나왔어도 더 좋지 않았나 하는 부분도 좀 있었고, 그러니까 이게 노래가 많다라기보다는 그냥 극장, 그러니까 그 극장이 가지고 있는 단점 때문에 좀 과하게 느껴졌다.
맞아. 맞아.
음.
아, 또 뭐가 있을까요?
또 뭐가 있을까?
음, 단점 찾기가 너무 어려운데, 이거. 단점 굳이 막 뽑아야 되니까, 장점은 너무 많이 얘기했으니까.
그러니까 어, 우리가
<laughs>
아 단점이 하나 더 있다면 더 있는 건데 말해도 되나 모르겠다 이게. 그러니까 이게 내가 단점인 건지 다른 사람들이 봤을 때 그걸 왜 단점을 꼽지라고 할 수도 있는데, 감정 흐름 자체가 너무 타이트해요.
음,
앞에서 눈물 어 쏟았는데 갑자기 뭔가 갑자기 갑자기 또 밝은 내용이 나오고 그런 부분. 예를 들어서 그 특정 장면에서 예, 특정 로맨스로 넘어가는 장면 있죠.
음,
이쪽에서 로맨스 끝났고 이쪽에서 로맨스가 이제 시작이 되는데 분명히 이쪽에서 어떤 비극이 있었어. 근데 갑자기 여기서 뭔가 꽁, 꽁트 같은, 어, 꽁트 같은 느낌이 갑자기 사니까 그 부분이 저는 좀 약간 좀 아쉬웠어요.
너무 희, 희극, 네. 조금 사람들이 봤을 때 감정 따라가기가 벅찰 정도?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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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어. 솔직히 긴 시간인데 엄청 짧게 느껴진 것도 사실이에요.
맞아요, 맞아요.
사실, 어, 이 약간 뭐랄까 인피니티 워를 보는 느낌.
나와가지고 깜짝 놀랐잖아요.
그러니까 인피니티 워도 굉장히 긴 시간인데 영화가 타이트해서 어, 벌써 끝났네 하는 느낌이긴 한데 이게 그 감정이 너무 급하게 엉엉 울다 웃어야 되니까 거기서 조금 어, 이상하다라는 느낌.
오,
어, 그 정도가 있었어요. 네, 일단은 저희가 손목시계도 없는데 손목 보는 척하고 있고, 일단은 지금 시간이 이제 막차가 남아가지고 어, 막차를 타야 돼서 일단 리뷰는 여기까지 하고 제가 또 나중에 또 개인적으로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어, 맞아.
어쨌든 오늘 지금 현직 배우로 뛰고 계시는 황인성 배우님과 함께 이제 할란카운티 보고 리뷰 영상 촬영을 여기까지 하도록 하겠습니다. 그러면 안녕.
안녕.
다음 영상에 또 뵙겠습니다.
네. <laughs>
음. 볼일 끝.
저 가, 갈게요.
<laughs> 쫓아낸다.
가, 가. 너, 나 다 했어.
<laughs> 네, 오늘 들어가세요. 네.
<laughs> 조심히 가세요.
들어가세요. 네.